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하여 시내 산 앞에 도착했습니다. 2절 한번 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이 뭘까요? 게르솜입니다. 게르솜은 모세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저 이방인들이 사는 땅, 저 미디안에서 혹은 애굽의 궁궐에서 내가 뭐였었대요? 나그네였대, 나그네. 그래서 모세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한 나그네야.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돼 있나 우리 한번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이방에서, 이방인들이 사는 그 애굽에서, 이방인들이 사는 저 미디안 광야에서 지금까지 내 인생 속에서 나는 게르솜이었어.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으로 지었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를 한번 보십시다. 또 한 아들이 있어요. 하나의 이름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엘리에셀이라고 하였어요. 엘리에셀. 자, 그 엘리에셀의 뜻이 뭘까요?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도다 함이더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이게 바로 엘리에셀입니다. 여러분, 2023년을 되돌아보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게르솜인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게르솜 같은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엘리에셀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은혜예요. 자, 이제 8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8절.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그리고 그들이 다 당한 그 모든 일, 그것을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 그것을 장인에게 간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얘기했더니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이 어떤 감정이 생겼냐면 9절 끝에 기뻐하여, 그리고 10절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뭐하라? 찬송. 그러니까 게르솜의 인생이지만 엘리에셀을 경험한 사람, 게르솜으로 살고 있지만 엘리에셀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의 간증을 통해서 누군가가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디딤돌교회가 이 역할을 감당하면 좋겠어요. 우리 디딤돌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비록 우리의 삶은 게르솜 같지만 엘리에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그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영광이 되는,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되고 예배가 되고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통로가 우리 디딤돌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